방송가의 스테디셀러, 올해도 계속된 서바이벌 오디션 열풍. 해를 거듭해도 계속되는 오디션 열풍 속에 수많은 참가자들이 도전장을 이렇게 내밀고 있는데요. 무대 위의 별들의 탄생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TV 오디션 그 뿌리를 찾아서. 양복 차림의 밴드는 예전엔 기본이었습니다. 다 양복 입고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개그와 배우 오디션에 늘씬한 모델의 워킹까지 볼 수 있는 그야말로 오디션 종합 선물 세트였던 이 프로그램은요. 시청자 여러분, 드러나 보셨습니까? 바로 86년도에 시작된 신인 발굴 프로젝트 신인 무대. 재에 숨겨진 보석 같은 신인들을 발굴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탄생한 오디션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이한필입니다.
아유, 돌아가셨어요.
이번에 JKBS가 새로 마련한 스타 탄생의 무대인 신인무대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
예.
이 프로그램은 연예계를 총망라한 모든 분야의 신인들이 대거 이 무대에 출연하실 수 있습니다.
참 인상이 좋으셨는데.
이 기회를, 이 무대를 여러분 많이 활용해 주시면
헤어스타일 저 시대 때 폼. 야.
근데 표정들이 왜 그랬나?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심사위원 여러분들을
긴장돼서.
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정풍송 씨, 그리고 시인 김원석 선생님 나오셨고 코미디언 김희갑 선생님도 와주셨습니다.
자, 심사위원 보세요. 오디션의 꽃 심사위원 구성입니다. 작곡가 정풍송님, 또 시인, 그다음에 원로 코미디 김희갑 선생님까지, 배우 정선단의 우리 김성원 선생님까지
여러분 잘 아시는 탤런트 김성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반갑다.
이렇습니다. 참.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자, 한눈에도 표 빰치는 노래 실력, 그런 심사평 들어봅니다.
아, 진짜 노래도 잘하네요.
이선희 씨인 줄 알았어요.
노래들을 굉장히 잘하세요.
기성 가수 못지않은 노래 솜씨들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범상치않은 개성파 걸그룹도 <laughs> 등장하죠. 그 당시 걸그룹이에요. <laughs>
머리가 봐도 나이가 더 있어 보이는데?
아니 지금도 먹히겠다.
아니, 좀만 더 있어봐요. 예. 지금 뭐가 이상해요.
아, 근데 분위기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예, 근데 저기서 저기. <laughs> 깨알재미 선수한 걸그룹 심사위원회 심사평은?
선곡에 굉장히 신중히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야.
아, 안녕히 가세요.
아니 지금 했으면 먹혔겠어.
자, 이번에는 연기 오디션입니다.
재미가 좋았나 보지?
아, 재미랄 게 뭐가 있어? 시험 준비하러 내려온 건데.
탤런트 백종규 씨가 연기 파트너로 나온 거예요.
신우가 알아? 옛날 애인이라도 만났을는지?
아니, 하지만 지금은 깨끗이 정리됐어.
그걸 어떻게 믿어?
그건 거짓말 아니야.
에이? 이게 끝인가요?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주자가 나섭니다.
양심 가책이라도 느끼나 보지? 왜 그럼 날 다른 여자 앞에서 떳떳하게 애인이라고 소개하지 못하지?
아, 그건 말이야.
말하고 싶지 않은 말 안 해도 돼. 참 생각났는데.
네, 대단한 연기의 대결입니다. 아주 제가 옆에서 보니까요, 아주 불꽃이 그냥 팍팍팍
대단한 연기다, 진짜.
예, 되게.
튀는 것 같아요.
아유, 자, MC는 저렇게 말씀하셔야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제 모델까지.
아, 이제 모델.
경력 1년, 이남
예. 오, 예.
아니, 30년 전에 이렇게
사녀 중에 넷째
이랬어요.
획기적인
예.
딸인데요.
모델 워킹에 뿌리는 턴입니다.
30년 전에 저렇게 사자머리가 유행했어요.
이렇게 턴.
그리고 어깨 패드, 콩, 일명.
저거를. <laughs> 야, 정말 그래요.
자, 이 세 분의 연기를 전문가는 과연 어떻게 보시는지 시인 김원석 선생님에게 여쭤보도록
연기 아니라 워킹인데.
네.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시인이 심사평합니다. 시인의 심사평, 시인.
네, 아주 좋은 연기를 하셨습니다. 그 우리 옛 민화에 나오는 나무꾼과 선녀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이야기 속에 나오는 선녀와 같이 아름다웠습니다.
<laughs> 아주 문학적이어라. 예, 생전 처음 들어보는 문학적인
배우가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옆에 서니까 제가 좀 우중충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심사평도 재밌어요.
제가 시대를 너무 화사해서요. 자, 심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대망의 결과 발표입니다.
자, 어디 보죠.
자, 요즘 같으면 벌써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신인 무대에선 5, 4, 3, 2, 1이 아니고 바로 그냥 바로 합니다.
네, 신재은 양이 87점을 획득하셨습니다. 박수, 축하의 박수 보내주세요.
예, 예전엔 그냥 바로 그런 것 뜸들이면 안 됐던 거죠. 그러나 여기서도 어김없이 스타는 탄생을 했으니까요.
작년에 이 신인 무대를 통해서 데뷔를 한 거나 마찬가지죠. 새 포부가 있다면은?
네. 제 노래로 여러분들 앞에 많이
오!
임수정.
사랑도
아니,
아, 양수경
받고
양수경, 양수경.
씨.
예, 맞아요. 자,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스타가 된 미녀 가수 양수경 씨.
이때도 세련됐네요.
참 풋풋하죠? 예.
언제나 말이
그때는 저렇게 마이크 줄을 꽂고 왔어요.
예. 아, 참 오랜만에 앳된 양수경 씨의 외모를 봅니다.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몰래 감추고.
아, 옛날 분들이 더 아름다웠던 것 같아.
예.
네. 개성이 있죠, 다.
저 때는 뭐 화장기도 없고 얼굴 고친 것도 없고.
예.
예.
자, 근데요. 또 한 명의 스타가 있습니다. 봉숭아학당의 <laughs> 오서방 오재미. <laughs> 한번 보세요.
얼굴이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참 모창의 천재예요. 예.
저분 이미 저 때만 해도 링에서 다 있네요.
얼굴이 잘났으면 앞줄에 섰을 텐데 어깨나도 폈을 텐데.
그럼요, 완전 천재죠. 또 한 명의 스타 오서방의 오재미. 자, 신인들이여 도전하라 별들의 탄생은 계속될지어니. 이렇게 TV 오디션의 뿌리도 KBS에 있었다는 말씀. 오늘도 뿌리를 찾아서.